더, 더, 더. 카메라, 카메라 보고 아빠 이렇게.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가자, 모노레일 먼저 타야지 돼.
모노레일 먼저 타고,
아, 그래?
모노레일 먼저 타고.
모노레일이 있어?
어, 산으로 올라오는 모노레일이 있대.
산으로 올라가는 거?
어, 이거 멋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거기 가서 커피 먹을 수 있대, 그러면.
아,
<laughs> 정말 깜짝 놀랐어.
모노레일?
모노레일 멋있더라고. 모노레일 타고, 승강장
어.
아, 전망대. 한 가보자. 모노레일 어디로 가는데?
여기도 찍어줘. 여기도 찍어줘. 어.
입장을 해야 돼?
입장하고, 순환버스 버스 장소.
장, 장, 추워. 와, 엄청 크게 잘 해놨다.
높네. 그, 갔다가 공연도 볼 수 있대.
야,
둘, 셋.
와!
어, 한 번 더?
이게 발 딱 치니까 올라야지, 이렇게.
발 저쪽으로.
저, 저렇게 돼. 저같이.
하나, 둘, 셋.
와! 와, 태권도. 상설 공연. 와, 멋있다.
진짜 크다, 내려가는데.
와. 태권도 박물관도 있고, 체험관도 있고, 여기 체험관. 다 해놨네. 옛, 옛날에 태권도 배우는 곳이 이거, 여기, 여기 성지.
그니까, 진짜 잘 해놨다. 야,
벽타고 벽타고 그렇게 여기서 자면서 태권도 뭐 배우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
그래? 하룻밤 자면서?
어. 어, 하룻밤 자면서 아이들이랑 와가지고 숙박하면서 밥도 주고 막 그런 코스가 있더라.
<laughs> 어, 이 순환버스 승강장이 있네. 이거 타고, 저기, 이거, 곤도라 뭐, 뭐, 타고 올라가잖아요. 하늘치가 어디지?
여기야.
어,
여기서
백운 카페 써있네, 전망대.
모노레일, 모노레일 타고.
모노레일 승강장까지.
어, 모노레일.
여기다, 여기. 모노레일 승강장.
그치, 그거 타고 올라갈 거야. 어, 그, 그, 여기.
모노레일 타러 태권도원, 이야.
아, 어, 어, 이런 게 있었구나.
<laughs> 천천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흙, 쇠, 물을 뜻하는 오행과 태권도의 기술, 인성, 띠 등의 의미들이 조화를 이루며 자연과 상생하는 태권도의 정신을 나타내는 공간으로 폭포를 따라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명상하고 깊은 호흡을.
예.
어.
와, 사람 많이 타겠네.
오, 버스네. 어, 넓네.
이야.
어, 어, 이런 곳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카페가 있다고?
아, 멋있어. 아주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아주 경치도 보면서 즐거운 시간 가져봐요. 네.
와, 뒤에 산맥이 엄청 높아.
오, 어,
저기 산맥 봐봐, 뒤에.
야외야? 이야.
저 야외야?
와,
태권도가 내 인생샷.
어. 여기 뭐, 어, 산이 있네. 오, 석기봉, 각고산, 도마령, 천만산, 영동. 어, 멋있네요. 경치 전망 최고. 여러분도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멋있다. 어, 오늘,
얼마나
어, 태권도 시범, 어, 공연하는 데 왔습니다. <laughs>
나를 넘어서고 당당하게 앞으로 간다. 용기와 열정으로 바람을 가르며 뛰어올라 날아올라 태권도.
자, 사부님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그럼 두 번째 줄 친구들 준비! 오, 좋아. 자, 격파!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세게, 더 세게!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발불태, 주먹권, 길도.